이번 역은 제주도 서귀포시. 어, 저 내릴래요. 저도 내릴래요. 엄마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엄마.
응, 응.
엄마. 우리 헬리콥터 타고 어, 갔다 왔어.
잘했네. 운전기사가 김현우야?
응. 김현우라고 말하지 마. 운전기사 김현우님이라고 말.
헬리콥터 조종사라 그래야 돼.
헬리콥터 조종사 김현우 박사.
응.
엄마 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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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 엄마 형아가 계속 요거 꾸기려고 그래.
응. 너 입에 조금 묻었다?
요거 나 한 개만 먹을 건데. 색칠해서 먹을 거야? 아니면 색칠 안 해서? 색칠해서 먹어야 아, 달콤하고 맛있지. 엄마, 엄마 요거 한 번 더 먹어도 돼?
현우는 헬리콥터가 좋은가 봐. 먹어. 근데 손 더럽잖아. 너 손 한 번 안 씻었잖아.
아, 맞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